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. 어제는 엑시인피니티, 크로노스, 세럼까지 볼거리가 참 많았었죠. 다섯 개 정도의 코인 중에 엑시인피니티만 오르고 크로노스, 세럼은 왜 떨어졌는지 오늘 여러분들께 정확한 분석 해드리겠습니다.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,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, 주요 공시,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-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엑시인피니티와 크로노스 세럼 차트의 다른 점은 딱 하나입니다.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었는지의 여부입니다. 여기서 두 가지 경우의 수를 생각해보면 일봉이 마무리되는 시점에 찍히는 종가가 볼린저 밴드 상단 가격을 넘었거나 일봉이 마무리되기 전 볼린저 밴드 가격대를 뚫고 더 위로 올라가거나 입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볼린저 밴드 상단은 상당히 중요한 지표로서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하며 업비트는 아침 아홉 시에 날봉이 마무리가 됩니다. 언급드린 세 가지 코인을 살펴보면 유일하게 엑시 인피니티만 볼린저 밴드 상단을 힘있게 뚫어주었고, 세럼과 크로노스는 저항에 부딪혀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엑시 인피니티는 에프티엑스 사태가 발생하기 전 십일월 오일 거대한 매수세와 지난 십일월 십삼일 윗꼬리가 길게 달린 망치형 캔들 자리에서 강력한 매집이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어제 그 힘을 바탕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어주고 그 위에 육십일선 저항까지 뚫으려는 시도를 보여주었으나 실패를 한 모습이죠. 지금 일단 제가 차트에 그어놓은 만 천사백팔십 원 강력한 지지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고, 일단 단기적으로 만 삼천이백칠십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위믹스 상장 폐지 결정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변동성이 클 것으로 생각이 되기에 만 천사백팔십 원 아래로 급격하게 무너지지 않는지 확인이 필요한 자리입니다. 최근 흐름을 보면 매일 아침 아홉 시 업비트 일봉이 마무리되고 새로운 일봉이 시작되는 시간에 펌핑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 아홉 시부터 펌핑이 나온 던 프로토콜 코인도 마찬가지죠. 하루하루 이러한 코인들 잘 잡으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기에 저희는 요즘 시장의 흐름에 맞춰 시가 기준 급등할 코인 매일 아침에 문자 혹은 메신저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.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종목 분석과 더불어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